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중기부가요, 이미 지급된 소상공인 코로나 지원금 중 일부를 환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미 전산작업을 통해서 환수 대상자를 뽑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그럼 자영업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최소 몇백만 원을 다시 토해내야 됩니다. 그럼 당장 낼 돈이 없는 분들은 이게 부채로 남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도 힘든데 더 어려움에 봉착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아니 이미 끝난 지원금을 왜 환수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을까요? 혹 내가 다시 토해내야 되지 않을까요? 꼭 영상 보시고요. 내가 해당될지 해당이 안 될지를 따져보십시오. 자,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본론부터 바로 갑니다. 중기부가요, 지원금 부정수급자에 한해서 그 지원금을 환수할 계획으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중기부 장관이 어제였어요. 22일 날 국회에 나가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산업통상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한 의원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중기부가 지금 코로나 재난지원금 환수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데 이거 맞냐? 그랬더니 이제는 이영 장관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시기 너무 어려우니 과세자료가 없어도 일단 지급한 것에 대해서 일단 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지원금을 일단 너무 어려우니까 과세자료가 없어도 일단은 지급한 것에 대해서 다시 환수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원이 또 물어봤어요. 야, 그러면은 지금까지 재난지원금을 1차에서 7차까지 줬는데 이거 모든 재난지원금이 해당되느냐, 환수 계획이 있느냐, 이제 일단 물어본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지금까지 코로나 지원금이 1차부터 7차까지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새희망자금 1차였고요. 버팀목 자금 2차, 버팀목 자금 플러스 3차, 희망회복 자금 4차, 방역자금 1차, 방역자금 2차, 손실보전금 해서 총 7차례였어요. 그래서 7차 우리가 코로나 지원금이라고 보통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의원이 물어본 거예요. 이 7가지 다 환수 계획이 있느냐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이영 장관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않고 두 개 항목으로 새희망 자금과 버팀목 자금. 그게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새희망 자금과 버팀목 자금. 지원금 처음 나왔을 때였어요. 새희망 자금이 가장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버팀목 자금 나왔거든요. 이 두 가지 부분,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환수를 하겠다.
보조금법에 의해서 반드시 환수하게 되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지급 당시 공고문에 사후 환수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환수를 하겠다 이런 건 아니에요. 안 받아야 되는데 받았던 사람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환수하겠다라고 이제 밝힌 거죠. 코로나 기간이 길고 경기 상황이 좋지 않아서 이제 그동안 이제는 미룬 면도 있다라고 하면서 이번에 꼭 환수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새희망자금 가볼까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환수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한 거예요. 지금 이게 언제 했냐면 2020년 9월에 지급을 했던 자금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아마 받았던 분도 있고 못 받았던 분도 계실 텐데 이게 금액이 뭐였냐면 일반 업종이 100만 원 줬었고요. 그 당시에 특별피해 업종이라 해서 영업 제한 업종, 집합금지 업종에서 150만 원, 200만 원. 택도 없죠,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이거 진짜 택도 없는 금액이잖아요. 그죠? 그때는 이렇게 코로나가 장가될지 몰랐죠. 2020년 9월이었으니까. 그죠? 만약에 이 정도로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피해를 입을 거였으면 이 금액 택도 없다라고 했을 텐데 그 당시에. 아무튼 간에 이 새희망 자금이 2020년 9월에 일반 업종 100만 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영업 제한 150만 원, 집합금지 업종 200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줬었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서 안 받아야 되는데 받아갈 사람 토해내라. 이 뜻입니다. 버팀목 자금은 21년도 1월에 나왔던 자금인데 이게 집합금지 업종 같은 경우가 이제 300만 원, 그 다음에 영업 제한이 200만 원, 일반 업종이 100만 원. 그래서 이게 버팀목 자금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것도 이제는 토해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날짜별로는 2020년 9월 거, 21년도 1월 거, 요 두 가지 지원금에 대해서 중기부는 지금 환수를 하겠다. 그래서 뭐 말은 부정수급자라고 하지만은 그 부정수급자 어떻게 구분합니까? 진짜 재수없어서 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안 그런가요? 자, 구체적인 대상자와 금액에 대해서 지금 산정하고 있다라고 이영 장관이 얘기하고 있어요. 법률에 근거해 진행하려는 절차를 준비 중에 있다. 방식과 기한은 어느 것이 가장 합당한 것인지, 너무 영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변제해야 하는지 등 폭넓게 주무 부처들과 논의 중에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환수 계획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예. 환수하겠다라고 이제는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너무 힘든 부분에 대해서 면제해야 한다면, 그러니까 이제는 환수 대상자야. 근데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이미 돈을 다 썼지 않았습니까? 그 돈. 그렇잖아요. 지금 합해보면 거의 500 정도 된단 말이에요. 수백만 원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다시 토해내래. 그러면은 돈이 없잖아요. 그럼 지금 너무 어려우신 분도 있을 거고. 그럼 만약에 이제 면제해야 한다면 법률적으로 이제 중기부, 저희는 이제 중기부죠. 중기부 입장에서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등을 몇 달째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간 거예요, 지금. 진짜 환수할 생각인가 봐요. 대상 방식 등에 대해서는 3분기 안에, 3분기면 어디예요?
7, 8, 9 이거 아닙니까? 7, 8, 9 이 3분기 안에는 가시적인 결과를 내놓을 것이다. 가시적이지 않아도 되는데, 그렇지 않나요? 아무튼 간에 가시적인 결과를 내놓겠다라고 해서 이게 마치 무슨 뭐 엄청난 일을 하는 것처럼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줬다 뺏는 건데 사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점 한번 뽑아볼게요. 예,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첫 번째, 어떻게 기준을 나누냐 이거죠. 환수한대요. 그러면은 그 환수 대상자를 어떻게 선별할 거냐 이거예요. 이게 합리적이지 않은 부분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숫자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그 대상자가 어떻게 뽑아질지 모릅니다. 그럼 저 어이가 없는 게, 그러면은 그 새희망 자금이라든지 버팀목 자금이 정말 막 무분별하게 줬다는 얘기잖아요, 결국에는. 그 거의 2년 전 얘기인데 거의 그렇잖아요. 그걸 이제 다시 한번 환수하겠다 그러니, 그러면은 선의 피해자도 저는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아마 환수 대상자 되면은 인정을 못 하실걸요? 기억도 안 나고. 그때 증빙 자료를 지금 있나요? 없죠. 굉장히 만약에 환수 대상자 되면은 되게 억울하실 거예요, 아마. 어떤 기준으로 나눴는지도. 정부는 네가 부정수급자라고 얘기를 할 텐데 <laughs> 본인이 인정이 안 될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왜냐면 다 영수증 벌었을 거고. 아무튼 어떤 기준으로 나눌지. 두 번째, 새희망자금, 버팀목자금 받으신 분들 중에 그렇게 되면 잠재적인 부정수급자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아마 새희망자금, 버팀목자금을 내가 이거 받았나 안 받았나 이런 분들도 꽤 되실 거예요. 이 영상 보시면서. <laughs> 그죠, 여러분? 근데 만약에 이 두 가지 자금에 대해서 부정수급자에 대해서 환수를 한대요. 그러면 이거 발표하기 전까지 부정수급자 누구누구누구 환수합니다 라고 발표하기 전까지는 이게 신경 계속 쓰이는 거예요. 새희망자금, 버팀목자금 받으신 분들은 내가 환급당하지 않을까, 환수, 환급이 아니라 환수당하지 않을까, 불안하겠죠, 마음이. 만약에 500만 원 토해내라 그러면 난 당장 낼 돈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완전 무슨 뭐 쫓기는 느낌이잖아요. 쫓기는 느낌. 잠재적인 부정수급자로 사실 지금 매도 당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저는 좀 어폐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세 번째, 이 예상치 못한 지출이잖아요, 사실. 환수 당하시는 분들은, 환수가 되는 분들은 전혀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500만 원 내놔. 이거 아닙니까, 지금? 안 그런가요? 한 400만 원 정도인가요? 최대한 해봤자 400? 한 3, 400이라 볼게요. 3, 400 정도. 적어도 일반 업종은 100, 100이니까 200만 원 아닙니까? 그래요. 보수적으로 잡아보죠. 200만 원 토해내려요. 그럼 당장 200만 원 어디 있습니까? 예상치 못한 곧 이게 빚이 되는 거죠. 환수 당하는 이제 소상공인 분들은 그게 이제 빚이 되는 거고, 생각지도 못했던 이건 지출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당장 돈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당장 낼 돈이 없는데 이런 분들한테 환수 돈 내놔라 그러면 이게 정말 부채가 되어버리죠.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되게 의아하고 되게 충격적입니다. 이 뉴스가. 예. 안 그런가요? 저만 그런가? 거의 2년 전 지원금을 환수하겠다 그러니 이거 얼마 황당해요. 환수 여러분이 될 수 있어요. 진짜 이 영상 보시는. 예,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나랑 먼 얘기라고 치부하시면 안 돼요. 당장 여러분께 고지서 날라와서 당신 부정수급 했으니까 200만 원 내놓으세요. 300만 원 내놓으세요. 그럼 그거 인정되시겠어요? 인정 하나도 안 되지. 줬다 뺏는 건데 지금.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고 굳이 이 상황에서 해야 되나. 그래서 나는 그런 생각해요. 그렇게 세수가 부족한가? <laughs> 이런 생각합니다. 그렇게 세수가 부족한가? 소상공인한테 줬다 뺏는 거를? 그거 모르겠습니다. 정말. 예, 이거는 여러분이 좀 판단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거 구체적으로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진짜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영 장관 입에서 나온 얘기잖아요. 장관 입에서. 국회에서 그것도 딴 데도 아니고. 예, 국회에서 의원 앞에서 국회의원 앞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뭐 다시 뭐라고 할까요? 주워 담을 수도 없는 거고. 실제 환수 이거 아마 발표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좀 굉장히 저한테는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을 과연 존재는 무엇인가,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에 굉장히 좀 답답한 뉴스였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마치 좀 저한테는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 해바라기 영화 다 기억하십니까? 이건 그냥 웃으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해바라기 영화 참 좋았는데 김래원이 이런 얘기를 하죠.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런 대사를 남깁니다. <laughs> 제 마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이런 생각. 예. 참 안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이제 경제 프로그램도 나가지만은 이런 그 김태현의 정치쇼라든지 정관용의 시사본부에서 그 시사 뭐 이런 얘기도 이제 이번 연도부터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경제 그 중에서 이제 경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딱 맞는 주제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런 데에서 주제가 정해지면 꼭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 환수에 대한 부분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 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지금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굳이 이런 발표를 하면서 이미 지급했던 지원금인데 정부도 문제 있지 않나요? 그럼 줄 때 잘 줘야죠. 줄 때 잘 줘야 되는데 이게 줬다 뺏는 거라서 굉장히 이 파급 효과가 저는 굉장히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예. 얼마나 불만이 많겠습니까? 만약에 환수를 당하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고 싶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진짜 철저한 의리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저는 지금. 와, 진짜. 예, 그래서 좀 오늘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미 어제 나왔던 얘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진행 중인 얘기도 하다 보니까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 분들 입장에서 제가 여러분의 입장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좀 묻고 싶어요. 여러분의 생각 어떠십니까? 이거 진행이 될까요, 진짜? 그리고 진행이 되면 분명히 환수 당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그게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당장 돈 낼 돈은 없고 참 답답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여러분께서 댓글로서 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어떤 내용이라도 좋아요. 이 여정 채널은 여러분과 소통하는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좋은 생각, 여러분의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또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얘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오늘이 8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수요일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또 오늘 아침에 또 방송 갔다 오고 강의하고 이러면서 또 회사 일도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의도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다 안 오다 오다 안 오다 하는데 뭐 쏟아지면 엄청 무섭게 쏟아지네요. 예, 무슨 동남아된 느낌이에요, 우리나라 기후가. 그 정도로 뭐 비가 무섭게 오다가도 갑자기 멈추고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분 비 피해 없으시길 좀 바라보겠고, 오늘 수요일날도 여러분께 좋은 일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뭐 환경이 안 그렇더라도 일단 우리가 계속적으로 좋다 좋다, 좋은 일이 있다, 그 다음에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난다, 나에게 뭐 돈벼락이 맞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진짜 돈벼락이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긍정적인 얘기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권리와 여러분이 찾아야 될 정보, 찾아야 될 권리, 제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과 늘 여러분의 삶의 여정과 함께하는 늘 좋은 경제 비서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외쳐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